할렐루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귀한 아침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 오늘은 본문 말씀 중심으로 천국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 아, 제목이 좀 그렇죠. 제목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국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 아, 이왕이면 좀 천국 잔치에 들어가는 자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천국 잔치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저도 할 수 없이 제목을 이렇게 천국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예, 말씀 잘 들으시고 이렇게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런 사람들은 천국 잔치에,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하셨으니까 말씀 들으시면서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다짐하시면서 말씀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와 또 축복의 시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계속해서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한 임금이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뭐 뒤에도 나오겠지만 여기서 영적으로 볼 때의 한 임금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그 아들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 임금이, 정말 가장 위대한 한 왕이 아들을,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을 위한 결혼식을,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부모님들 잘 아시겠지만 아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제일 큰 잔치가 뭐예요? 결혼식 아니겠어요? 그거만큼 성대하고 신경 많이 쓰고 정말 중요한 게 뭐 어디 있겠어요? 더군다나 독자인데 이 임금이 자기 독자를 위하여 정말 성대한 결혼식을 베풀었어요. 그리고 그 결혼식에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야, 그 결혼식에 초청됐다는 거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위대한 왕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위한 이 어마어마한 결혼식에 초청되었다는 거. 우리가 늘 말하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 아들의 결혼식이 있다고 우리를 초청한다 그러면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어요? 만사 제쳐놓고 진짜 자랑하면서 가지 않겠어요? 더군다나 이 위대한 왕께서 그 아들을 위한 결혼식을 베풀어 놓고 초청하였으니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중요한 일이고 진짜 만사 제쳐놓고 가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또 그 초청에 응한, 초청을 받은 사람은 당연히 가야지. 초청을 초청에 가는 것이 왕에 대한 예의이고 왕을 왕으로 인정한다고 하는 표시이고 그 왕에 대한 존경과 그런 거잖아요. 초청했는데 안 가버려 보세요. 그 왕 무시하는 거지 완전히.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가야 되는 정말 영광스럽고 복된 자리가 이 왕이 베푼 아들을 위한 결혼식 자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는데요, 그 종들을 보내서 초청장을 보내고 그들을 향해 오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안 와요. 안 와요.
예수님의 표현에, 표현에 의하면 오기를 싫어하더라. 안 가는 거예요. 안 가는 거예요. 아, 이런 왕에 대한 모독이 어디 있어요? 이 중요하고 영광스러운 혼인잔치에 초청했는데 오기를 싫어한대요. 안 와버려요. 정말 제가 그 왕이었으면 그냥 당장 군대를 보내서 막 어떻게 해버렸을 것 같은데, 자비로우신 이 왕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종들을 또 보내는 거예요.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기를, 청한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청한 사람들이여, 내가 오찬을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나의 소와 살찐 짐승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이러고 정말 많은 초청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관심이 없어요. 돌아보지도 않아요. 한 사람은 밭으로 가버리고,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어요. 와, 이런 왕에 대한 모욕이 어디 있습니까? 이 엄청난 초청에 어떻게 이렇게 반응할 수 있겠어요? 이거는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왕의 그 왕되심에 대한 모욕과 멸시와 거부와 대적이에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어요? 왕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본문에 보니까 임금이 노해가지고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동네를 불사했다. 당연히 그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혼인잔치, 왕께서 혼인잔치를 잘 준비해서 많은 사람들을 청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 잔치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 혼인잔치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왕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혼인잔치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아까 영적으로 왕은 하나님이고 아들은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영적으로 볼 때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벌어지는 천국 잔치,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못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천국 잔치에 관심이 없어요. 왕이 불러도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그냥 자기 사업하러 가고 밭 사러 가고 자기 일만 할 뿐이지 천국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그것은 근본적으로 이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왕에 대해서 멸시하고 무시하고 모욕하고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 잔치에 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천국 잔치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거기에 초청하시는 거예요.
그 초청이 뭡니까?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 그 복음의 소식들을 온 세상에 선포하셨어요. 누구나 그 복음을 듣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마치 초청장을 보냈을 때 초청장을 가지고 결혼식에 들어가듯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복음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모든 사람들이 천국 잔치에 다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대해서, 이 초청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사업하러 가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미워하기까지도 하고, 어떤 사람은 죽이기까지도 하고, 이런 모든 행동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천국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대적하는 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가요? 죄 없는 사람이 갑니까? 아니요. 천국은 하나님의 초청에 응한 사람이 가는 거예요. 누가 지옥 갑니까? 죄 없는, 죄 많은 사람이 지옥 갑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천국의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 무관심하고 하나님을 무시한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다 죄인이에요. 어차피 다 심판받아야 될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무 조건 없이 천국에 들어오도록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늘나라의 초청을 값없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든지 이 초청에 응하면 천국 가는 거예요. 뒤에도 나오지만 악인이고 죄인이고 다 불러요. 모든 사람에게 이 초청장을 주셨기 때문에 그 초청에 응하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초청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무관심하고 관심 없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여전히 내 인생은 내가 왕이 돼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관심 없는 사람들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 나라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거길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천국은 죄 없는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귀한 초청에 겸손하게 감사함으로 응하여 나아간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못 들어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이 초청은 영원토록 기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만 기회가 있어요. 그리고 그, 그 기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우리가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잘 아시는 말씀이죠. 시작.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오늘이, 지금이 그때예요. 내일은 우리 시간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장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 놀라운 복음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의 인생 끝나버리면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우리 주님 마지막에 말씀하셨는데 정말 슬피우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정말 그날을 후회하면서 내가 왜 그때 그 초청에 응하지 않았는가, 영원토록 후회하며 살 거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이, 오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광스러운 천국의 잔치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를 초청할 때에 이것이 내 인생의 가장 귀한 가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다른 어떤 것보다도 천국을 붙들고 살고자 하는 마음의 다짐을 가지고 살아야만 되는 겁니다. 오 하나님, 나도 천국 가고 싶어요. 오 하나님, 나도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어떤 것보다도 이 천국이 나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세요. 나를 꼭 붙들어 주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붙들고 그 천국 잔치에 나아가야 천국 가는 거지. 무관심하고 살면 기회 없어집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영광스러운 천국의 잔치 초청에 전심으로 응하시고 그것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 잔치에 함께 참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천국 못 간다고요? 무관심한 사람들. 자기 밭으로 가고 사업하러 가고 하나님의 초청에 관심을 갖지 않고 여전히 자기가 주인 돼서 살아가는 사람들 못 갑니다. 또 못 가는 사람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계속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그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은 심판받았는데 임금께서 잔치에 아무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어떻게 하라고요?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해라. 그 종들이 길거리에 가가지고 뭐 선한 자나 악한 자나 그냥 만나는 대로 다 데리고 와서 그 자리가 꽉 찼습니다.
근데 임금님이, 왕께서 이 잔치 자리에 오셨어요. 그래서 어떤 손님들이 오셨나 보려고 오셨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왔는데 거기에 누가 있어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다. 이건 우리나라의 관계, 전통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은요, 이런 혼인잔치에 초청을 하면 그 우리 초청장이 아니라 예복을 줘요. 왕이 준비한 예복을 줍니다. 그러면 그 잔치에 오는 사람들은 그 호스트가 준비한, 특별히 왕이 준비한 예복을 입고 와야 돼요. 그것이 왕에 대한 예의예요. 왕이 이것을 또는 초청자가 이 옷을 줬는데도 그 옷을 입지 않고 다른 옷을 입고 오는 것은 초청한 자에 대한 심각한 모독입니다. 나는 당신을 인정하지 않아. 나는 내 옷 입고 가. 이거는 그 사람에 대한 엄청난 모독이에요. 반드시 그 왕이 또는 그 초청자가 마련해준 예복을 입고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종들이 초청할 때 예복을 다 나눠준 겁니다. 좋잖아요. 사실 뭐 가난한 사람들은 무슨 옷을 입고 가야 되나 왕의 잔치인데 고민할 건데, 예복을 주셨으니 그거 입고 가면 되는 거예요. 다 입고 와야 되는데 한 사람이 그 예복을 입지 않고 마음대로 왔어요. 그 왕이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왕이 어떻게 조치하십니까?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두 번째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왕은 하나님이라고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예복을 입지 않고 오는 사람들이에요. 앞에서는 천국 잔치 자체에 무관심해서 나는 관심 없어요, 뭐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못 가지만, 그래도 나도 천국 가고 싶어요, 그렇게 잔치에 참여하고 싶어요, 이런 말은 하지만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예복을 입지 않고 오면 결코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왕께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예복, 우리에게 초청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예복은 뭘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의 옷인 줄 믿습니다. 뭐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의 옷, 그게 우리에게 주신 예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의 옷. 뭐 말씀드린 거 다 아시지만 우리는 너무너무 부정하고 더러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실 방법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은 아무 죄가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의 죄의 옷을 그에게 입히셔서 인간의 자리에서 인간 대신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값을 그분이 대신 치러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수치를 당하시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셨습니다.
우리 죄값을 치르신 거예요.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서 우리가 입을 의의 옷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련해 주신 이 의의 옷을 입고 나아갈 때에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기는 우리의 공로, 우리의 자격, 그것으로 절대 갈 수 없어요. 왕이 마련한 천국 잔치는 반드시 왕이 마련해 준 예복을 입어야 돼요. 다른 옷은 절대로 안 돼요. 반드시 왕이 마련해 주신 옷을 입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복을 입어야 돼요. 다른 옷은 절대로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의 옷을 입고 나아갈 때에 거기 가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든 상관없어요. 죄인이든 악인이든 선인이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의의 옷만 입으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옷을 입지 않으면 누구도 참석할 수 없어요. 누구도 참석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이 의의 옷을 입어야 돼요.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자격으로 안 됩니다. 예수 이름 외에는 다른 어떤 이름도 안 됩니다. 소위 말하는 종교다원주의자들, 여러분들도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어차피 하나님 이름만 다르지 하나님 한 하나님 믿는 것이고, 어차피 좋은 천국에 가자는 것이고, 어차피 이 땅 살면서 잘 살아보자는데 뭐 종교가 다 그게 그거 아니겠어요? 그 하나님께 하나님 믿고 또 이름만 다를 뿐이지, 그리고 그냥 잘 살면 다 되는 거지. 뭐 이 종교나 저 종교나 어차피 잘 살자는 건데, 좋은 데 가자는 건데 다 괜찮은 거지, 그렇게 얘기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옷은 안 돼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의의 옷 외에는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분이 마련하신 의의 옷밖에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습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교도 어떤 이름도 어떤 옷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안 돼요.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그 옷을 입지 않고서는 절대로 그 자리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성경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 다음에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이름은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로마서 말씀 한 번 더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예수밖에 없어요. 어떤 행위로도 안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의의 옷을 입고 나아갈 때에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걸 믿고, 의의 옷을 입는다는 게 뭐겠어요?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의 공로, 나의 자격, 나의 어떤 것이 아니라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떤 다른 이름, 뭐 다른 종교 이것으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도 내가 이 정도 성품이고 이 정도 인품이고 그리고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면 좀 어떻게 되지 않겠는가? No way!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의의 옷을 입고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 이름이 아니라 다른 이름, 그 의가 아니라 다른 의, 나의 공로와 무엇인가를 내세우는 자는 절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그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그 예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는 놀라운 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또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초청장이 갔어요. 온 세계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도 다 초청장이 갔어요. 근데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어찌 보면 우리 주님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는데 실제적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여러분도 어떠십니까? 오늘이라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 있습니까? 천국 백성 맞습니까? 근거도 없이 나는 가겠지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정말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에 비춰볼 때 내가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사람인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부르신 이 부르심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놓고, 천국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놓고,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로 놓고, 주님 부르시면 밭이고 사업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부르시는 이 초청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천국을 향해 달려갈 만큼 천국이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밭으로 가고 사업하러 가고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 그렇게 살아서는 절대로 천국 못 가요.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놓고 거기에 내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향해 갈 때에 천국에 가는 겁니다. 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의지, 나의 공로, 나의 자랑, 이 정도 성품이고 이 정도 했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천국 못 갑니다. 나는 안 되고 오직 나를 위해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만 내가 하늘나라에 간다는 사실을 믿고 그 이름을 꼭 붙들고 의지하는 자들만이 천국 가는 겁니다. 어떠십니까? 확실하십니까? 오늘 밤이라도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면 천국에 들어가실 것이 확실하십니까? 믿음으로 결단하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놓고 거기에 내 목적을 두고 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나를 살리신다는 이 복음을 믿고 그분 이름 붙들고 가겠습니다. 결단하고 가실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정말 바라기는 한 분도 빠짐없이 그 천국 잔치에 다 참여하여 영광 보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